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필도입니다. 오늘 안개 라 코인 바로 이 에테나 코인인데요. 지금 이 에테나 코인은 11일 날 있었던 이 대폭락 이후에 이 복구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듯했으나 다시 한번 이 지지부진한 모습으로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현재 626원대에 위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 이 홀더 분들 상당히 실망도 많이 하시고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킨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제이 에테나 코인 차트의 특정 구간에서 해외 세력들의 진입 시점을 다시 한번 포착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미친 듯한 폭등 랠리를 보여주는 이 해외 세력들은 항상 특정 패턴을 통해 한채 오차도 없이 정확히 들어갔다가 이 목표 가격에 도달하는 순간 순식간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항상 이 모든 세력들이 같은 패턴을 가지고 똑같은 시점에서 진입하는 건 절대 아니고 이 세력들은 무조건 폭등 랠리를 위해서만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 폭락 패턴을 보여주기 위해서도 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직업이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항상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 차트를 보면서 이 신규 상장 코인들을 포함한 거의 모든 코인들의 이상승 패턴과 세력들의 진입 시점을 연구하고 정리하면서 결국 트레이딩 프로그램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뭐 해당 프로그램을 판매하거나 일정 금액을 지불해야만 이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한시적 이벤트로 현재 시청자분과 이 구독자분들에게 안에서 이번 주 주말까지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약 3년간 94%에 가까운 적중률로 정확한 시점을 포착했던 해당 프로그램이 약 20분 전이에테나코인 차트의 특정 구간에서 해외 세력들 진입이 예상되는 이 가격대를 정확하게 안내준 해 건데요. 오늘 시청자분들에게 해당 가격대 전부 무료로 공개해드리면서 분석도 함께 해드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혹시나 급하신 분들 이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프로그램이 예측한 해당 가격대 답장해드리니까 이점 참고해주시고 영상 지속적으로 시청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부터 자꾸 패턴이니 세력들이니 뭐 말로만 해가지고 못 믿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운영 중에 이 텔레그램 방에 자동 매매 프로그램에 게시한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소통방에 나온 메시지 중 일부를 가져왔는데요 코인 자동 알림이라고 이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코인 AI 트레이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참가자 천 분이 넘게 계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재 시각 7월 24일 시간 알려주면서 새벽들의 움직임이 포착될 때마다 그동안 프로그래밍 딥러닝 AI를 수집했던 이 정보들을 통해서 현재 가격 대비 포착 가격과 해당 가격까지 요구되는 시간대 이 손절 가격까지 전부 잡아 드리고 있습니다 이 해당 가격에 도달하는 즉시 이 AI 이렇게 알림 메시지를 보내드리고요. 일부 구독자분들은 이제 욕심에 따라서 아니면 뭐 손실을 복구하자라는 욕심 때문에 이 알림에 맞춰서 이 매도를 진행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대다수고요. 하지만 제가 개발한 이 코인 AI 트레이더는 여타 프로그램들과 확연하게 차이나는 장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대폭락까지 전부 다 예측을 해준다는 겁니다. 바로 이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가격 854원이지만 포착 가격이 이보다 적은 608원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옆에 안내 메시지를 보시면, 이 마이너스 32% 다운이라고 적혀있죠? 이처럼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 이 폭등 랠리는 물론 이 대폭락까지 잡아버리는 이 코인 AA 트레이더는 지금까지 정확도 93%에 육박한 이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유튜브를 통해 뭐 해당 프로그램을 판매하거나 뭐 수익을 보려는 목적은 절대 아니고요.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참가자주때문에약 2,000명까지 현재 1,400분이 넘게 계시니까 대략 500분 조금 넘게 남으셨는데 해당 인원들까지는 전부 무료로 해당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이후 소개시키트릴예 안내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 오셔서 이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은 뭐 어느 특정 사이트 가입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뭐 막대한 금전을 요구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혹시라도 제가 그런 요구를 한다면 사치기니까 바로 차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은 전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 아래 보이시는 이 핸드폰 번호로 핸드폰에 입력해 주시고 이두 번째로 이 문자 내용에 입장이나 텔레라고 써서 보내 주시면 바로 텔레그램 단톡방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단톡방 입장 후 간단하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고 바로 무료로 공유받으실 수 있으니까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드리는 경우도 없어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실 수는 있는데 제가 먼저 절대 메시지를 먼저 드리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이점 유의해주시고요. 또한 특정 사이트에 가입해서 진행해달라 이러한 경우도 절대 없고 만약에 이렇다면은 저를 사칭한 스팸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바로 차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텔레그램 설치 후이 단톡방 입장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도 안내를 따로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하단에 보이시는 이 장필도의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은 어떠한 금전 요구나 특정 사이트 가입 권유 절대 없이 바로 문자로 안내 메시지가 나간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것 같고요. 한시적으로만 진행 중이고 추후에 유료로 변동된다 하더라도 이미 안내 문자를 받고 계신 분들에게는 쭉! 무료로 타점 안내가 나갈 예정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올린 영상을 확인하시면 PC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밑에 더보기가 있을 거고 이 모바일로 확인하신 분들도 똑같이 이 더보기 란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 제가 올린 이 무료 SMS 전송 바로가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한테 바로 문자를 전송시킬 수가 있으니까 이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